안녕하세요, 친정엄마입니다. 오늘은 구수한 콩비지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메주콩 한 컵, 돼지고기 목살 이백 그램, 김치 사분의 일 쪽, 김치 국물 네 스푼을 준비했습니다. 이 콩은 어젯밤에 하룻밤 불린 거예요. 콩나물 백팔십 그램, 다시마 다섯 쪽, 홍고추 하나, 청양고추 하나, 대파 하나, 양파 육분의 일 쪽, 양념은 새우젓 한 스푼, 국간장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생강 사분의 일 티스푼, 후추 이분의 일 티스푼, 참기름 한 스푼을 준비했습니다. 고기를 썰어 볼게요. 생강, 후추, 백후추예요. 참기름 이렇게 재놓으면 냄새도 안 나고 맛있어요. 재다 볶을게요. 쫑쫑 썰어주세요. 고추는 반만 쓸게요. 이것만 쓸게요. 물을 이백 밀리리터 부으시고 물이 작아서 백 밀리리터 더 부을게요. 총 삼백 밀리리터예요. 물을 이 리터를 부을게요. 콩비지는 물은 많이 넣는 거 아닌데 이 국물 빼고 나면 줄으니까 이 리터 부을게요. 그리고 불 센 불로 놔주세요. 그리고 아까 콩나물 보여줬죠? 다시마, 콩나물, 홍고추 넣고 육수를 빼가지고 끓일 거예요. 센 불로 놔주시면 돼요. 이렇게 거품은 살살 떠내세요. 끓은 지 십 분 됐으니까 끌게요.
이렇게 받쳐주세요. 다시마가 십 분밖에 안 끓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받쳐서 버려도 돼요. 불을 켜시고 처음엔 조금 센 불로 해주세요. 이렇게 식용유를 조금 두르시고 불이 이렇게 좀 달궈졌을 때 고기를 넣으세요. 양파도 넣으시고 고기가 표면에 조금 이렇게 익었다 싶으면 김치도 같이 넣고 볶으세요. 김치 국물도 새우젓, 마늘, 국간장 다 넣으시고 조금 이렇게 더 볶아주시면 맛있는 냄새가 날 때 콩 한 컵 갈은 거예요. 콩비지는 물을 많이 안 부어도 되니까 조금만 부으시면 돼요. 이렇게 저으셔서 이 국자가 네 개만 한 컵이거든요. 네 개만 부어볼게요. 둘, 셋, 넷. 이것만 부어도 충분해요. 네 국자만 부어도 끓기만 하면 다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면 중불로 놓으세요. 튀니까. 콩이 튀면 손 뒤니까. 콩물이 누를 것 같은 살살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이거 끓일 때 튀면 되게 뜨거우니까 항상 조심하세요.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덮고 한 오 분 더 끓여주세요. 오 분 끓일 동안에는 불은 이렇게 약불로 해주세요. 콩비지는 덜 끓으면 비린내 나니까 푹 끓이는 게 더 맛있어요. 다 됐어요. 맛있게 생겼죠? 이렇게 한번 저어주시고 여기에 고추 아까 썰은 거 이렇게 파하고 이 조금은 고명할 거예요. 다 된 거예요 이제. 다 됐어요. 불 끌게요. 담아볼게요. 오늘의 콩비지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가족들하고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